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벌써 이렇게 안에서부터. 안녕하세요. 2년 연속 복합마이녹실 모델의 빛나는 배우 이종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은 영광이고요. 복합마이녹실 모델로 2년 연속 하는 그런 연기자가 제가 처음 아닌가. 좀 시원시원하고 건강하고 그런 복합적인 매력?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늦은 것 같습니다. 네, 미리미리 꾸준하게 관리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복합 마이녹실과 함께요. 복합 마이녹실은 탈모증 치료와 더불어 비타민과 멘솔 성분이 추가돼서요.
비타민으로 두피를 건강하게, 멘톨로 두피를 시원하게.
광고를 통해 여러분께 말씀드렸었죠. 두피까지 관리하는 탈모 치료제 복합 마이녹실 광고 모델 배우 이종혁입니다. 2019년에 이어 2020년에도 복합 마이녹실과 함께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되면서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몸도 춥고 마음도 추운데 머리까지 추워지면 안 되겠죠? 그리고 탈모증을 치료하고 계신 모든 분들, 저 이종혁과 현대약품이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저는 복합 마이녹실의 2년 연속 모델 이종혁이었습니다. 모두 따뜻하고 풍성한 겨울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복합 마이녹실의 새로운 성분들을 소개합니다. 비타민으로 두피를 건강하게, 멘톨로 두피를 시원하게, 두피를 위해 모였습니다. 두피까지 관리하는 탈모 치료제 복합 마이녹실.
먹는 것도 방법!
복합 마이녹실의 새로운 성분들을 소개합니다.